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온 김정아입니다. 오늘 또 왔어요. 이마 거상을 5년 전에 했는데 나이가 지금 제가 60이 넘었는데 이거 봐요. 이렇게 심해졌잖아요. 혼자 집에서 거울 보고 해보니까 이렇게 하니까 한 10년은 젊어지는 것 같아요. 다른 데 알아볼 필요 없이 여기 원장님이랑 실장님이랑 친절하게 해주셔서 항상 여기만 오고 있어요. 그때 수술하고 나서 내면의 변화는 굉장히 있었어요. 처음에 수술을 하고 나서 모임을 바로 나갔을 때는 어머 이러더니 6개월 후에 나가니까 애들이 너무 좋아했어요. 주위에서 반응들이 좋으니까 내 마음속에 엔돌핀이 저절로 나오더라고. 안 그래도 에너지가 있지만 더 에너지가 넘치고 밝고 사람들을 만나도 즐겁고, 나이가 들면 모임도 많아지고 공식적인 자리도 많아지는데 성형이 되고 나면 고급스럽고 좀 우아해지고 싶어요. 달라지면은 여행을 다니고 딸하고 손자하고 같이 손잡고 다니면은 할머니가 아니고 이모니? 이런 소리를 듣지 않을까 이런 것도 생각이 들고, 계속 꾸준하게 관리를 해서 5년 10년 후에도 다시 한번 원장님하고 상담을 하고 싶고 여기 실장님한테도 자주 와서 병원에서 계속 상담을 하면서 살고 싶어요. 탤런트들도 그래서 이쁘잖아. 고급지게 늙어가는 법에 성형도 필요한 것 같아요. 검버섯에다가 이렇게 찌글찌글하면 고급지지가 않잖아요. 단정한 이미지로 있으면서 말도 우아하게 하고 얼굴도 고급져지면 제 인생이 달라질 것 같아요. 이제 수술 후에 예뻐진 모습으로 봐요. 안녕.